안녕하세요. 지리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지리트릭스입니다. 지구상에 한국인만큼 곱창을 대중적이고 보편적으로 구워 먹는 민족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물론 일본이나 중국에서도 곱창을 먹긴 하지만 한국에서만큼의 대중적인 인기를 따라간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구워 먹어도 맛있고 볶아 먹어도 맛있으며 끓여서 전골로 먹어도 맛있는 곱창은 한국인들에게 점점 사랑받는 음식으로 거듭나고 있죠. 그렇다면 외국에서는 구경조차도 하기 힘든 곱창이 왜 유독 한국에서는 일상적으로 즐겨 먹는 음식이 된 것일까요? 그리고 곱창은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을까요? 한국인이 곱창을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는지 정확한 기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동의보감에서 곱창이 원기회복에 좋은 음식으로 언급된 것으로 보아 최소 조선시대에는 널리 퍼져 있던 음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불교를 믿었던 고려에서는 사회 전반적으로 채식 위주의 생활을 했기 때문에 곱창을 대중적으로 즐겨 먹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외국에서는 거들떠보지도 않는 식재료들이 한국에서는 귀한 대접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는 골뱅이나 홍어, 닭발, 문어, 번데기, 산낙지 등 외국인의 눈으로 봤을 때 기절할 만한 음식들을 한국인들은 아주 맛있게 먹어줍니다. 여담으로 한국인들의 골뱅이 사랑 덕분에 연간 수억의 수입을 번다는 영국 어부의 이야기가 전해지기도 하며, 홍어 또한 국산만으로는 국내 수요를 감당할 수 없어 남아메리카의 여러 나라로부터 수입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독특한 비주얼이나 식감 혹은 냄새로 인해 외국인들에게는 쉽게 익숙해지지 않는다는 공통점이 있으며, 더군다나 곱창은 동물의 내장 자체가 가진 그다지 좋지 않은 이미지 때문에 외국인에게는 더더욱 손이 가지 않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곱창은 내장 안에 있던 각종 찌꺼기와 특유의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 매우 수고로운 세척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점에서 범인의 노력으로는 먹기 힘든 근성의 음식이라 볼 수 있죠. 곱창의 세척 과정은 오랜 시간 물에 담가 핏물을 뺀 다음 고약한 냄새와 내장 지방을 제거하기 위해 밀가루와 소금 등을 넣고 여러 번 문질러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소화되다가만 음식 찌꺼기나 지방 덩어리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매우 곤란한 상황을 연출하죠. 게다가 깨끗하게 손질한 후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곱창 특유의 냄새를 잡기 위해 마늘이나 생강 혹은 향이 짙은 온갖 야채를 버무려줘야 하는 등 여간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한국인은 이렇게 번거롭고 힘겨운 손질을 거쳐야만 먹을 수 있는 곱창을 어떻게 해서 먹게 된 것일까요?
사실 곱창의 빡센 손질 강도를 능숙하게 감당할 수 있는 민족은 한국인이 유일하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는 한국인 특유의 근면, 성실, 빨리빨리의 삼 종 세트가 작용한 결과겠죠. 한식의 여러 특징 중에서도 두드러지는 것은 사람의 손이 많이 간다는 것입니다. 자잘한 야채를 꼼꼼하게 손질하거나 생선에서 젓가락으로 정교하게 뼈를 발라먹는 등 한식은 한국인의 부지런함과 기민한 민족성 자체가 고스란히 반영된 독특한 요리 체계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인으로 하여금 곱창 섭취를 가능하게 한 근면, 성실, 빨리빨리의 삼 종 세트는 어떻게 형성된 것일까요? 이는 한반도의 지리적이고 역사적인 요소가 한데 어우러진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선을 비롯한 한반도의 역사에서 일반 백성들은 늘 자급자족의 삶을 살았습니다. 유럽과 같이 외국과의 교역이 활발한 가운데 오랫동안 사회적인 분업화가 발달한 국가에서는 화폐 경제를 통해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사서 쓰곤 했죠. 반면 전근대 시기까지 화폐 경제가 제대로 발달하지 않았던 한반도의 백성들은 필요한 물건을 물물 교환하거나 이마저도 여의치 않으면 직접 만들어 썼기 때문에 손기술과 부지런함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민족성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산이 많고 도로가 발달하지 않았던 한반도의 지형은 아이러니하게도 지게꾼의 끈기와 같은 불굴의 의지를 한국인의 민족성에 꾸준히 심어주었습니다. 가부장제의 사회 속에서 아낙네들 또한 부지런할 수밖에 없는 삶을 이어갔습니다. 농사일, 주방일, 빨래, 심지어 밤에는 옷감도 짜야 하는 등 숨막히는 하루 일과를 감당해야 했던 여인들은 자연스럽게 빨리빨리의 습관이 몸에 벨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러한 지리적이고 역사적인 과정을 통해 근면, 성실, 빨리빨리의 습관이 밴 한국인들에게 곱창의 까다로운 손질법은 큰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고소한 곱이 가득 차있는 곱창을 먹을 수만 있다면 그까지 번거로운 손질쯤은 아무것도 아니었겠죠. 하지만 다른 이유를 다 떠나서 한국인이 곱창을 즐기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먹는 것에 진심인 민족성에 있을 것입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조상들의 식사량을 보면 이것이 과연 인간의 양이 맞나 싶을 정도로 많이 먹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 사람들은 조선 사람들을 자기네보다 두세 배는 많이 먹는 이웃이라고 묘사했죠. 지금도 여전히 한국 사람들은 주변의 아시아 국가에 비해 월등한 식사량과 체격 조건을 갖춘 민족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체질적으로도 많이 먹고 체격이 건장했던 한국인들에게 쌀과 같은 탄수화물만으로는 기본적인 영양 조건을 충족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일 년 내내 고른 강수량으로 목초지가 잘 발달했던 유럽과 달리 여름에만 집중호우가 내리는 한반도의 기후는 과거로부터 목축업을 발달시키기 어려웠으며 대신 벼농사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형성했던 것이죠. 따라서 한국인은 늘 단백질 부족에 시달려 했으며 평생 밭을 갈다가 죽은 소는 머리부터 꼬리, 고기부터 뼈까지 남김없이 발려먹어야 하는 귀한 단백질원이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곱창을 안 먹고 버리는 사치는 조선 사회에서는 용납할 수 없는 행동이었겠죠. 또한 오랫동안 불교 문화권이었던 일본과 달리 조선의 유교사회는 소를 먹는 행동에 거리낌이 없었다는 점도 일찍부터 곱창을 즐겼던 식문화에 일조했을 것입니다. 이렇듯 한반도만의 지리적이고 역사적인 배경과 전통적인 식문화 속에 발달한 곱창 요리는 현대사회에서 더욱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물론 유명 연예인의 먹방이 이러한 추세에 더욱 불을 붙인 감도 있지만 현대사회만이 가진 여러가지 특징은 곱창의 식을 줄 모르는 인기를 더 활활 타오르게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곱창의 까다로운 손질은 곱창을 전문적으로 세척해주는 기계의 등장으로 더욱 쉬워졌습니다. 기술의 발달은 우리의 식문화까지도 영향을 주는 것이죠. 반면 이렇게 손질이 쉬워지다 보니 곱창 공급의 회전이 더욱 빨라지고 이는 곱창의 수급 대란을 일으키는 하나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외국의 곱창까지 모조리 수입하고 있는 현재의 상황으로 봐서는 전 세계의 곱창을 모두 한국으로 불러 모을 기세입니다. 또한 과거 경제적으로 어려웠을 시기보다 마늘, 생강, 양파, 고추와 같은 향신료 역할을 하는 야채를 더 손쉽게 구할 수 있게 된 현대의 한식 문화는 그 특유의 냄새 때문에 곱창을 꺼렸던 엠지세대의 입맛까지 사로잡는 곱창 요리를 만들 수 있게 되었죠. 아직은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지만 광장시장에서 곱창을 즐기는 외국인들이 더욱 많아지는 모습을 보면서 한식의 세계화가 다변화되고 있다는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이제는 한국만의 음식 문화가 아닌 K푸드의 당당한 일원으로 성장하고 있는 곱창의 인기를 응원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지리 이야기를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